안녕하세요. 아빠로그입니다. 늘 그러하듯 십이월이 되면 내년 전망에 대해서 증권사들마다 제각기 의견을 내놓는 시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이천이십 년에 대해 어떤 생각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알아두면 돈이 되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올해 우리나라 기업 실적은 어땠을까요? 십구 년 기업들의 영업이익은 약 백사십 조 전후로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십팔 년도는 백구십칠 조, 이십 년도의 예상은 백육십 조에서 백칠십 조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신기한 건 말이죠. 항상 좋을 거라고 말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올해도 내년에도 미래에도 마법의 주문처럼 어렵지만 희망도 있다 라고 하죠. 점쟁이 같은 문법입니다. 증권사들의 코스피 예상 평균선은 천구백오십오에서 이천삼백팔십 정도입니다. 십구 년도 전망치인 천구백삼십에서 이천사백보다 압축된 느낌이네요. 기대 요인으로는 미중 무역전쟁의 휴지기와 완화적 통화정책, 반도체 업황 개선과 더불어 수출의 완만한 회복을 염두에 두고 있네요. 리스크 요인으로 꼽는 건 미국 대선. 음, 아마도 민주당의 승리 시 예견되고 있는 반자본주의적 정책 때문이겠죠. 그리고 글로벌 부채, 한국 디플레이션 등이 있네요. 거시적인 시각으로 보자면 글로벌 경기의 순환적인 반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침체보다는 둔화 쪽에 무게를 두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저성장 국면으로 진입이라고 볼 수 있죠. 증권사들마다 다양한 의견과 상충되는 의견도 적지 않은데요. 모두 한 가지는 동의하는 듯합니다. 바로 통화정책에 대한 부분인데요. 한두 차례 인하는 있을 수 있으나 동결 쪽에 더 큰 무게를 두고 있으며 인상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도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요국들의 성장률을 막대 그래프로 세워놓으면 계단식으로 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빼고요. 좋은 이야기는 아닙니다. 올해가 그만큼 나빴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죠. 올해보다는 나을 것이라는 기대가 크고 긍정적 시나리오도 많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십팔 년도보다는 좋지 않을 것이라는 것 또한 확실한 듯합니다. 모두의 예상을 깨고 거짓말처럼 침체에서 벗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아빠로그였습니다. 고맙습니다.